이거 그냥 우클릭 좌클릭 한 번씩 누르는 거예요.
코르스님 hi요. 우클릭, 좌클릭, 우클릭. 오케이, 오케이. 우클릭, 좌클릭, 우클릭, 좌클릭, 우클릭.
출제.
아, 잠깐만, 또 떨어질 뻔했어. 왜 난 떨어짐?
아.
푸하! 에이. 에헤? 이렇게.
어, 걔네 다 나갔나?
우리를 상대할 수 없지.
다골 때리니까 나,
빅파이프 남아있어요.
사토루
오케이. 빅파이프 확인.
왜 빅파이프 됐어요, 쟤?
빅파이프가 잡았다. 빅파이프 요놈.
수염.
아.
아.
빅파이프 하면 수염이지.
빅파이프 잡았다 요놈. 잡았다 요놈. 던져. 던져.
어?
내 모자. 빅파이프 도망간다.
죽어버렸고. 오. 오. 절대 안 나. 절대 안 나. 오. 오. 오.
내 모자!
오, 잘 올라와.
저 밑에서 어부지리 하려고 이러고.
어머. 안 돼. 발림 안 돼. 됐다. 잡았다.
아, 안 돼!
떨어져 이 녀석. 에이 에이 에이. 엄마 살려주세요.
안 돼.
내가 정작 떨어지게 생겼어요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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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엄마 나야 살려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보내, 보내.
엄마 나야 나 좀 살려줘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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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오찌.
어머, 어머. 발림 죽었어. <laughs> 아, 이걸 사네, 이걸 살아. Lighthouse 등대다.
출제.
아, 오, 여기구나. 출첵이래.
소마가 올라가는 등대.
아. 얘 올라가요.
어?
사장님 왜 그러세요? 사장님 이러지 마세요.
저 어떻게 하지, 저거?
사장님 사장님.
나 위험해.
연습해봐야겠다, 어떻게 하는지.
제가 끌어내릴게요.
아. 쟤 뭐야?
뭐야, 이거.
<laughs> 쟤 완전 스파이더맨이야. <laughs> 쟤 올라가는 거 봐. 미쳤다.
나 어떡해. 나 어떡해. <laughs>
아!
못 잡아주나?
아우.
잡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어떡해. 아하.
아!
사토루, 바이.
어?
어디였어?
이야, 사토루 진짜.
사토루, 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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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
지금이야!
야, 쟤 좀 불쌍해.
아무.
지금이야!
야, 근데 안 죽는다. 아이고.
이게 이쯤이야, 이쯤에.
야.
저 스파이더맨 2세 저 잡아야 돼.
저거라뇨.
저거.
저 스파이더맨
위에 창문에 닭이 껴있어요.
스파이더 닭. 스파이더 닭 잡아야 돼, 스파이더 닭.
스파이더 치킨.
<laughs> 진짜 귀엽다, 너무, 이 게임.
귀염둥이들이 서로를 죽이는 게 너무 무섭네요.
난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어.
<laughs> 고마파치님. 귀염둥이들이 서로 죽이는 게 너무 무섭대요. 고아파치님도 오세요. 하하하하. 아오. 1대1이네? 오. 머리끄댕이! 머리끄댕이! 오!
오.
어머 어머 이게 웬일이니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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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바닥이 무너지네.
어머 이게 웬일이니?
변수, 변수.
어머 이게 웬일이니?
<laughs> 와!
어머 이게 웬일이니? <laughs> 와, 고인물
이걸.
레전드, 레전드!
미쳤다.
와, 바닥이 무너지네, 여기.
와, 허리 잡기.
와, 고인물 미쳤다 진짜.
<laughs> 와, 이게 어떻게 돼?
아.
와.
오, 내 앞에 빅파이프 있어요.
빅파이프 가자.
레이드 가자.
빠졌는데요, 쟤? 저 담그자, 담그자.
나 잠깐 뭐야 이거.
나도.
얘 꼈어.
저기 벌써 누가 꼬르륵 한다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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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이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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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예 빠졌어.
어? 에헤이. 어? 에헤이. 어?
<laughs>
잡아! 올려! 아하오!
빅파이브 친구 안녕?
어? 나 못 올라가. <laughs> 와, 이거 해준다, 해준다. 와, 된다, 된다. 와! 와, 진짜 되네?
<laughs>
오, 올라. 오.
발림이 저 끌어올렸어요.
<laughs> 뭐야 방금.
발림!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 아무것도, 난 아무것도 안 했다.
아, 야. 사토루 저 등대로 갔어요. 부표로.
사토로 가자, 사토루, 사토루.
사토루 부표로 올라가요.
쟤 저기 끼려고. 헉, 와.
모자.
자기 다골 때리는 거 아니까 지금 숨었구나, 저기로.
이야!
오!
<laughs>
오, 오, 오.
아, 얼음도 점점 깨지네, 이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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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젖 먹던 힘까지 내.
예.
빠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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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진다. 뽀로로이다.
와. 야, 이것이.
야, 이거 아직 모른다.
머리 꼈다.
<laughs>
<laughs> 쟤 뭐해?
꼈어.
안 돼! 발림 안 돼!
안 돼.
안 돼! 사토루 1승.
아,
수염 걸렸어.
빅파이프.
어어. 잘하네.
와.
아, 또 내 옆에니. 아이.
가자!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밑에 선풍기 돌아간다.
오! 어머어머!
어, 저 버그 걸렸어.
이게 뭐야?
아니구나.
이게 뭐야?
버그 걸린 거야?
빨려 나갔어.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버텨, 버텨, 버텨. 아, 이거 바람 불 때 옆으로 가면 안 되네.
오!
어, 죽었어. 일으켜, 세워!
No.
어, 쟤 빠졌다, 빠졌다.
야, 저 콘 봐, 와.
뭐야, 쟤네.
날아올라.
날아올라.
날아올라. 아, 쟤 뭐 잡고 있네. 뭐야? 이건 내려가는 건가?
그랬나 보다.
아. 바로 던지기.
오. 와우.
오!
예.
나이스 플레이. 기다리는 거야? 놀이기구 탈 준비? 바람 분다. 어? 안 날아가네? 오! 오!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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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오!
<laughs>
<laughs> 귀여워. 아, 이거 올라가는 게 어렵구나.
오잉 다른 게임 하신다. 키키으.
<gasps> 행이님!
No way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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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행이님 오랜만이에요.
Where are you going?
예. 어, 최종 우승이네?
2회 우승이네요.
역시 발림인가?
오늘 한 70% 정도 내신 것 같은데.
그니까요. 오늘 좀 힘쓰셨는데?
키키키키.
아. 스크린샷. 우리 사진 한 방 찍읍시다. 잠시만요. 카메라 준비 중. 3. 에? 다시. 3초 캡처. 갑니다. 만세! 됐어. 유리님 만세. 아, 다시.
<laughs>
갑니다. 3초 만세하세요.
네.
하나, 둘, 셋. 됐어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감사.
감사합니다. 갱비스트. 아, 재밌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잠깐만.
오.
나가면 왜 안 나가지? 됐다.
아, 재밌다.